지금부터 국제로타리 삼칠이일 지구 이천이십이 이십삼 년도 태하 김길자 총재 국제협의회 참석 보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국제로타리 삼칠이일 지구 이공이이 다시 이공이삼 태하 김길자 총재님의 귀국 보고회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보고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일에서 사일 이 일간 경주 더케이 호텔에서 개최된 차기 총재 연수회에서 태하 김길자 차기 총재께서 개최 연수를 받았습니다. 이월 칠일에서 십오일까지 태하 김길자 차기 총재께서 이천이십이 국제협의회에 참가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천이십이 국제협의회 보고를 받게 되었음을 간략하게 보고드립니다.
먼저 지난 이월 국제협의회를 통해 차기 존 에프 존스 회장님으로부터 상상하라 로타리를 테마와 함께 많은 영감을 받고 건강하게 돌아오신 태하 김길자 차기 총재님의 우리 지구를 위한 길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건승을 빕니다. 저는 총재로서 지난 일 년간 살아있는 로타리를 만들어 자신과 지역사회, 지구의 감동을 만들기 위해 셰이크 메트 회장님의 봉사로 삶의 변화를 테마 아래 그 실천을 위해 이루자 작지만 큰 봉사로 지구 테마로 열심히 봉사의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로타리는 마치 끝없는 계주와도 같습니다. 회기 회기마다 계주의 바톤을 주고받듯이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바톤을 넘겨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잘 해야 합니다. 로타리 속의 우리는 모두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은 기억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자기가 잘 준비하고 잘하실 수 있도록 바톤을 잘 넘겨 연속적 로타리 활동이 되도록 저와 우리 팀을 독려하겠습니다. 저는 총재로서 우리 지구의 발전을 위해 기본적인 로타리 가치를 지키고 원칙이 있는 로타리를 위해 앞으로도 여러 총재님들의 조언을 구하면서 최선을 다해 나아가겠습니다. 늘 많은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태하 김길자 차기 총재님의 국제협의회를 무사히 마치고 건강하게 돌아오신 것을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멈출 줄 모르는 오미크론의 극성으로 마-, 모든 상황이 여의치 못한 시대인데도 어, 성목 이승근 총재님, 차차기 관수 김수근 총재님, 그리고 역대 총재님들과 배우자님들께서 이렇게 또 귀한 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국제협의회에 참석하면서 훌륭하신 역대 총재님들의 성원에 힘입어 체계적인 프로그램에 따른 연수과정을 무사히 끝내고 돌아왔기에 간단히 그간의 보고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출발 전에는 설레임보다 긴장감이 앞서 걱정이 많이 되었지만 구 일간의 연수과정을 겪고 나니 총재로서 반드시 해야 할 그 모든 과정 하나하나가 제 마음속에 소중하게 다가왔습니다. 특히 차기 제니퍼 존스 알아이 회장님께서 로타리 역사상 백십칠 년 만에, 백십칠 년 만에 여성 회장으로 선출된 것도 큰 의미가 있지만 비록 동영상에서의 첫 만남임에도 훌륭한 스피치에 가슴이 벅차 모두가 큰 환영의 박수를 쳤습니다. 또한 상상하라 로타리란 테마를 접하고 상상한 만큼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 로타리의 큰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상상해보라는 디이연 제니퍼 차기 회장님의 천명에 더 나은 참여를 위해서 각 회원을 참여시킬 올바를, 올바른 부분을 찾는 것이 우리의 핵심 기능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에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수 과정에서 나름대로 생각한 관점들을 발표하는 시간들과 각 나라 총재들과의 줌에서 만나 열띤 토론도 하면서 정말 알찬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로타리는 인종차별 없이 인연이 되어 나눔과 봉사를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새삼 감회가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수 과정에서 한국 로타리 윤상구 알아이 이사, 이사님을 비롯하여 팀 리더를 맡으신 정진섭 총재님, 이정현 총재님, 이 두 분의 헌신적인 노고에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지나고 보니 그 모든 시간들이 많은 도움이 되어 총재로서의 바른 임무 수행을 위한 책임의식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저는 로타리는 실천 철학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우리 지구의 참된, 참된 리더로서의 자세를 가다듬을 것입니다. 더 많은 상상력이 더 큰 영향력을 실천할 수 있다는 것을 중점에 두고 차기 회기에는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간단하나마 제 인사를 끝나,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알아이 회장 메시지 및 지구 운영 목표 발표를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이십삼 년도 국제로타리 회장님은 제니퍼 이 존스 회장으로서 어, 캐나다 온타리안, 온타리온주 윈저 로즐랜드 로타리 클럽에 지금 소속되어 있습니다. 국제로타리 회장표의 원래는, 아, 차기에는 상상하라 로타리입니다. 어, 국제로타리 회장 요번 차기의 표어는, 표의 의무는 우리가 서로 연결하는 것인데, 이 원은 우리가 서로 공감대, 공감대를 이렇게가 이어서 우리가 서로 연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점 세 일곱 개는 각각의 사람들과 칠 대 초점 분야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막대기는 사실 이 저게 국제로타리 회장표 이거는, 어, 그
All of us into a bright new future for Rotary. Jennifer Jones.
Thank you. Thank you, Brad, and thank you, Marcia. On August fourteenth, Nick and I made our way to Evanston, Illinois, home of our Rotary International headquarters and our new home for the next two years. I must confess, I was incredibly excited to finally sit in my president-elect office, to work from a space that I have respected for years. It was also nice to work from someplace other than my dining room table. President Shaker launched our Empowering Girls initiative last year.
코로나십구가 확산되고 있어 비록 올랜도는 못 가셨지만 제주도에서 많은 영감을 받으셨으리라 믿습니다. 건강하게 협의회를 마치시고 울산에 돌아오신 김길자 차기 총재님의 울산 귀국을 환영합니다. 제니퍼 이 존스 자기, 차기 알아이 회장님의 상상하라 로타리 테마를 실천하실 태하 김길자 차기 총재님 성공적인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에, 우리 태하 우리 김길자 차기 총재님은 아, 우리 여기 계시는 아, 역대 총재님과 총재님 그리고 지구팀 임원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 같이 사회활동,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이 봉사활동은 물론이고 그 지역사회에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태하 차기 총재 혼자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여기 계시는 선배 총재님 그리고 총재님 잘 도와주시고 밀어줄 때 아까 얘기하는 삼칠이일 지구의 그런 어떤 목표가 달성되리라고 봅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오늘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참석하신 승목 총재님, 차차기 관수 김수건 총재님, 역대 총재님들, 그리고 배우자님들, 지구 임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좀 많이 미숙합니다. 그렇지만은 앞으로 많은 조언을 제가 듣고 많이 배우겠습니다. 이것으로 어, 제 국제협의회 연수 과정을 보고하는 어, 폐회를 하겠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